네, 안녕하십니까. 닥터북 닥터코치입니다. 자, 알아야 줄인다 5강입니다. 5강. 벌써 5강이네요. 5강 중요하죠. 왜냐하면 5강에서는 우리가 그 주요 경비를 다룹니다. 주요 경비는 세무조사가 나오면 굉장히 큰 이슈로 조사관들이 신경을 쓰는 부분이고, 원장님들도 이 주요 경비와 매출액에 대한 상관관계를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만 조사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일단 주요 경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주요 경비는 세법에 나와 있는 그 용어는 아닙니다. 뭐 세법에서 주요 경비라 하면 얼마다 이런 건 아니고, 예전에 우리가 사업장 현황신고 혹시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면세 신고하시는 분들은 매년 2월 10일까지 사업장 현황신고를 하죠. 이 사업장 현황신고할 때 이 주요 경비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그런데 그 주요 경비를 보통 실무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세 가지. 첫 번째가 이제 인건비고요. 두 번째가 재료비, 세 번째가 임차료인데, 이 주요 경비와 매출액은 그 실무적으로 조사를 대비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주요 경비, 이 세 가지가 주요 경비가 높다면 매출액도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그냥 도식적인 상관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인건비가 많다. 인건비가 높아요. 자, 그러면은 뭐 어시스트 하는 분이 많다는 거잖아요. 물론 여기에는 관리직이 들어갈 수 있어요. 뭐 광고 행정이라든가 이런 보조가 있지만, 그래도 인건비가 많으면 매출은 올라간다는 게 뭐 합리적인 추정이죠. 자, 재료비, 뭐 치과 재료도 있고 뭐 성형외과, 피부과, 안과 모든 이제 재료비가 있죠. 자, 재료비가 많이 들어갔어요. 자, 이 재료비는 단순하게 세금 계산서를 끄는 게 아니에요. 사용액입니다. 사용액. 재료를 많이 썼어요. 그럼 매출은 당연히 올라가야 되겠죠. 이까지도 다 우린 동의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예전에는 비싼 곳에서 근무를 한다, 병원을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 역시 매출은 높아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서울의 뭐 강남이나 이런 수도권 지역에 임차료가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자, 이것까지 굉장히 다 맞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주요 경비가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즉, 주요 경비가 지금 뭐 한 3개년 전부터 3년 전, 2년 전, 뭐 1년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그럼 매출액도 그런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주요 경비가 예년에 비해서 올랐어요. 이렇게 올랐어요. 근데 매출은 동일하거나 오히려 떨어졌어요. 이러면 심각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참 쉬워요. 손익계산서를 본다든가 아니면은 연차별로 원장님들이 세금 신고가 끝나면 세무조정계산서라도 받잖아요. 이건 우리가 이제 아직 시간이 안 돼서 다루지 않았는데 세무조정계산서도 굉장히 중요한 점검 툴입니다. 이 세무조정계산서를 받거나 손익계산서를 받잖아요. 그러면 주요 경비의 비율도 이렇게 보셔야 돼요. 과거에 대비 증감이죠. 지금 어떤 분들은 뭐 인건비가 몇 프로에 됩니까? 재료비가 몇 프로에 됩니까? 물어보는데 그거는 매년 바뀌어요. 제일 중요한 건 추세라는 얘기죠. 추세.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다. 뭐 사실상 비슷하잖아요. 비슷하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말할 분도 있어요. 이번에 올해는 내가 세금 계산서를 많이 끊었는데요. 많이 끊었기 때문에 주요 경비가 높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많이 끊어도 사용은 일정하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재고로 남겠죠. 그래서 그거는 말이 안 맞아요. 안 맞아서 지금 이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 좀 지우고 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입니다. 주요 경비가 지금 연차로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폭이다. 그럼 매출액도 최소한 상승해서 신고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매출액, 주요 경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매출액이 이렇게 거꾸러지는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 그러면 반드시 손익계산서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뭐 사실과 부합하지 않은 신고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주요 경비하고 매출 누락의 관계를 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인건비는 몇 프로가 적당할까? 글쎄요, 몇 프로가 적당할까요? 뭐 과거에는 뭐 20%다, 25%다, 뭐 병과별로 다르다 이렇게 얘기 많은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이 뭐라 그러죠? 최저시급이라 그러나요? 이게 굉장히 높아졌어요. 높아졌기 때문에 인건비 비율도 당연히 높아요. 그래서 제 얘기는 인건비 비율이 특정한 비율로 딱 고정을 시켜서 뭐 나머지는 뭐 현금으로 지급한다거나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이런 건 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그냥 들어간 비용들 하세요. 다만 이게 있잖아요. 말씀드린 대로 인건비가 높으면 매출액도 높단 말이에요. 인당 생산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이 인건비에 들어가는 범위가 바로 그 진료를 하는 어시스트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관리 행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관리 행정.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나오면 소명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관리 행정이 또 너무 인건비가 높으면 경영적인 측면에서 좋지 못하죠. 그래서 보통 이걸 어떻게 해요? 뭐 MSO로 돌린다든가 이런 방법들을 쓰잖아요. 그래서 인건비는 몇 프로 적당한가? 답은 알 수는 없어요. 없는데 최근에 일단은 조사 2025년 상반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가공인건비 조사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를 들면 이제 3.3%로 신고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사업소득, 컨설팅 비용 같은 것들이죠. 자, 이런 내용들 디테일하게 봅니다. 그다음에 근데 배우자 특수관계자, 그러면은 이제 정규직인 경우에는 급여 적정성, 그런 다음에 이런 내용을 본단 말이에요. 이 급여를 받을 만큼의 업무 능력이 되는가, 이 능력치 봅니다. 당연히 봐요. 그리고 MSO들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에. 경비 절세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떤 경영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서 MSO를 많이 하시는데, MSO에서 지급되는 수수료가 적정한가, 그 산정 근거, 만약에 용역을 받았다면, 병원에서 용역을 받았다면 용역의 리포트, 결과물 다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알아야 줄인다 편에서 최근에 조사 나오는 패턴을 좀 정리해서 특집 반송으로 편성으로 해보자 라는 얘기가 있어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할 겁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별로 진도가 안 나가서 5강째니까 주요 경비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세무조사의 사례를 말씀드려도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인건비는요, 매출이 많으면 많이 직원이 필요할까? 얼마나 매출이 많으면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 이런 얘기하고, 전년 대비 인건비가 늘었으니까 매출은 계속 늘 거야. 그런데 왜 똑같지? 뭐 이런 이제 합리적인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 지극히 상식적이죠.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의심입니다. 그래서 인건비 비율에 대해서는 어떤 답을 드리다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매출을 숨기는 곳들은 오히려 인건비 비율이 더 잘 돼 있어요. 왜냐면 조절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 진료만 신경 쓰시고 필요한 인력들을 계속 뽑는 분들은 인건비가 의외로 높아요. 그러면 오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해를. 자, 그래서 그런 부분 오해를 사지 않도록 인건비와 주요 매출액에 대한 어떤 그 상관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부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매출액, 주요 경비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이제 재료비가 있죠. 재료비를 보겠습니다. 이 재료비는 참 말도 많아요. 말 많은데 일단 보세요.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 재료비 비율은 매입액이 아닙니다. 사용액 기준이에요. 즉 세금 계산서를 아무리 많이 끊어도, 세금 계산서가 과다하다고 해도 연말에 재고로 남기면 사용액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입액이 아니라 사용액 기준이란 거고, 이 매출 누락을 적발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 바로 재료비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거 좀 키울게요. 이 재료비 비율은 원장님들이 지금 이제 치과를 운영하시거나 뭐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은 재료비 비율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이게 결국에는 손익계산상에 재료비 비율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것도 역시 추세입니다. 추세. 최근 3년간 최근 추세를 말하는 거예요. 추세가 역시 올라가고 있다. 우상향이다. 그럼 매출도 우상향해서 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출에 직접 기여하는 거예요. 원가성 의약품, 의료소모품, 뭐 재료비죠. 그래서 매입이 많다면 뭐 당연히 매출이 많아야 되겠죠. 전년 대비 사용량이 증가했는데 매출은 그대로일까? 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당국에서는 재료의 사용량을 역산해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자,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서 지우고. 자, 이건 이제 예를 드는 거니까 그냥 예를 들어보세요. 예를 들자면 만약에 매출이 그냥 치과라고 할게요. 치과예요. 매출이 10억인 치과는 일반적으로 매출 원가, 그러니까 사용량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용액, 매출을 재료 사용액이 20%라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뭐 근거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2억이죠? 그러면 10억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원가가 2억이 들어가는 거죠, 재료비가. 그런데 이게 통상이란 스탠다드한 기준이라고 볼 텐데, 만약에 조사를 나왔는데 이 병원은 역시 매출액이 10억이에요. 그런데 신고된 원가율을 보니까, 재료비 사용량을 보니까, 재료비 사용액입니다. 사용량을 봤더니 4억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40%죠? 얘는 20%고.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그러면 조사관이 과연 이 병원은 매출액 10억 중에서 재료비를 정말 좋은 걸 써서 4억이 들어갔다라고 믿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원래 20%인데, 원래 20% 맞는데 매출을 숨겼다. 숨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매출은 20억이라는 얘기예요. 20억. 20억에 20%면 4억이잖아요. 그렇게 매출액과 주요 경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여쭤보는 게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어떻게 내가 소명을 해야 되느냐, 어떤 몇 프로를 딱 정해주면 좋겠다. 뭐 저도 모르고 원장님도 모를 거고, 왜냐면 병원별로 원가를 구성하는 내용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 치과 같은 경우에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 원재료를 두 가지만 넣는 경우도 있고, 뭐 뼈 이식 쪽을 넣는 분도 있고 다양해요. 저도 조사를 경험을 좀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해요. 다만 소명할 수 있으면 돼요. 내가 왜 40%가 들어갔는지를 소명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여기에 주로 원가를 넣지 않는 부분까지 넣어서는 한 40%라든가 이렇게 소명하면 가능한데, 자, 우리의 목적은 소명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죠. 우리 사업장이 조사가 안 나오는, 오해를 사지 않는 신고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일단 실제 재료비 비율 같은 경우 한번 챙겨오세요. 챙겨서 아무래도 우리가 높다 그러면 일부 재료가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또 다른 부분이 더 추가가 돼서 그 정도 해당 비율이 나온다라는 거를 소명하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주요 경비율이 나오는 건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를 합한 주요 경비율을 보겠습니다. 지금 뭐 안과 한번 볼까요? 안과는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를 합한 게 40% 정도 된다라고 어떤 통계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국세청에서. 자, 치과는 44.5%. 그런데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가 이 정도인데 이것과 아닌 다른 비율들을 신고를 계속한다. 계속하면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겠죠. 그래서 이게 꼭 맞진 않아요. 보세요. 치과 같은 예를 들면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 해서 44.5% 훨씬 넘어요. 왜냐면 인건비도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정확하다라기보다는, 그런데 우리는 어차피 참고 자료지만 신경을 쓰셔야 된다. 그리고 과거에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조사가 나오면 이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에 관련된 주요 경비 비율을 예전의 비율들 어느 정도는 참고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득세 신고할 때나 면세 사업장 신고할 때 이런 비율들 한 번쯤 체크해서 담당 세무사분하고 좀 현명한 방법을 찾아서 신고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자, 이제 세 번째가 주요경비로 이제 그 임차료가 있습니다. 임차료. 임차료는 지금 현재 가장 큰 이슈는요, 그 특수관계자 임차료예요. 특수관계가 있는 뭐 배우자가 되겠죠, 대부분. 배우자분들한테 임대, 임차 관계가 생기잖아요. 과연 시가대로 하는 거냐, 시가대로 하는 거냐. 기본적으로 자, 남자 원장님이에요. 이제 여자 배우자가 소유하고 있는 상가에 이렇게 임차를 하고 임대를 하는 관계가 됐어요. 당연히 경비를, 임차료를 높게 하고 싶으시겠죠. 그래 경비처리를 최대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제 경험을 살펴보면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하더라도 특수 관계자라는 의미 이유 때 하나로 좀 부인당하는 경우도 좀 더러 있어요. 근데 금액을 이제 조금 전체적으로 부인할 수는 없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인데 아닙니다, 300만 합시다, 이렇게 그런 사례를 봐서 이런 것도 최근에도 많이 하십니다. 차라리 임차료 선정할 때 감정평가를 받는 분도 있어요. 주변에 그냥 단순한 탁감, 우리가 탁상감정이라고 하죠. 탁상감정이 아니라 실제 감정을 받아서 아, 이 주변 시세에 맞춰서 이 임차료는 적정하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받아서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알아야 줄인다 5강이죠. 5강에는 주요 경비와 매출액을 봤는데, 다시 말해서 인건비, 그 다음에 재료비, 그 다음에 임차료. 이 임차료는 이 세 가지는 높으면 높을수록 매출액은 높다라는 게 일반적인 국세청의 합리적인 생각이고, 뭐 일반 사람이 생각해도 그럴 수 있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그 원장님의 병원이 신고 과정에서 이게 이 신고 자료가 좀 왜곡되거나 누락이 되거나 잘못돼서 이런 오해를 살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사전에 들어가기 전에 점검을 받거나, 아니면 지금 이제 9월이죠. 곧 10월을 접어들면 내년 초에 사업장 현황 신고도 해야 되고, 또 내년에 또 우리가 소득 신고도 해야 되니까 지금쯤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 5강 주요 경비와 매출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